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네, 이번에는 저와 함께 왕초보가 꼭 알아야 되는 기본 동사 call, 네, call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의미부터 약간 확장 의미까지 모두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call 잡으러 가봅시다. 동사 call의 기본 느낌은 부르다입니다. 누군가를 소리쳐서 부르거나 택시 등을 부른다는 느낌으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네, 또한 자주 사용되는 표현이 있는데요. call 다음에 어떤 사람이 등장하고 어떻게 불릴지 이렇게 되면 누구를 어떻게 부르다라는 느낌으로도 사용됩니다. 주로 뭐 이름을 알려주거나 내 별명을 알려줄 때 call me blah blah 이런 형식으로 사용될 수 있죠. 자, 소리쳐서 뭔가 부르는 듯한 느낌을 가진 call을 문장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택시를 부르자라고 하면 let's call a taxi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Let's라고 하면 야, 우리 뭐뭐 하자 라고 한 두 명, 세 명 이상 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뭐 상대방이라기보다는 여러 명한테 한 얘기죠. 우리 뭐뭐 하자. 뭘 하자? Call a taxi. 택시를 부르다가 되겠죠. 그래서 따로따로 떼지 말고 call a taxi를 하나처럼 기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Let's call a taxi. 택시를 부르자. 다시 해볼까요? Let's call a taxi. 네, 비가 올 때면 이렇게 친구들한테 제안해 보는 것도 괜찮겠죠? 자, 그럼 다른 문장 한번 볼게요. 의사를 불러주세요 라고 한다면 Please call a doctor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먼저 please를 붙여주는데요. 뭐 제발이라고 번역하기보다는 뭐뭐 해주세요 라고 공손한 느낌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call a doctor, 이제 의사를 뭔가 부르는 거죠. 이렇게 소리쳐서 부르는 느낌을 생각해 주셔도 되고요. 막 소리치지 않더라도 그냥 불러온다는 느낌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call a taxi와 같이 call a doctor 이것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Please call a doctor. 자, 누군가 아픕니다. 다급한 마음으로 Please call a doctor. 의사 선생님 좀 불러주세요 라는 말이 되겠죠. 자, 다른 문장도 한번 볼까요? 그렇게 부르지 마 라고 한다면 Don't call me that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자, call이 어, 부르다는 느낌인데 요 뒤에 이제 어떤 대상을 나오고요. 어떻게 부를지 나오면 누구를 어떻게 부르다라는 느낌이 되는데요. Call me that. 나를 그렇게 부르다. 물론 여기서 구체적인 거 나와도 되지만 앞에서 뭔가를 얘기했다면 그냥 그거라는 that을 사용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Don't을 사용하면 하지 마 라고 강하게 부정하는 느낌인데요. Don't call me that. 하지 마. 나를 그렇게 부르는 거. 그래서 나를 그렇게 부르지 마 라는 느낌이 됩니다. 내가 싫어하는 별명이나 어떤 그런 대상을 가져와서 너 뭐다 라고 이렇게 놀린다면 Don't call me that. 나 그렇게 부르지 마. 그렇게 부르지 말랬지 라고 화를 낼 수가 있겠죠. 다시 해볼까요?
Don't call me that. 한 번 더요. Don't call me that. 이렇게 됩니다. 자, 계속해서 다른 문장 또 한번 볼게요. 그는 골프의 황제로 불린다 라고 하면 He is called the king of golf. 이렇게 됩니다. 자, call이 누군가를 부르다죠. 어떤 주인공, 이 주어가 나와서 걔가 누구를 부른다는 느낌인데요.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뭐뭐라고 부르다가 아니고 불린다. 자, 이거는 수동태 느낌이죠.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누군가가 나한테서 내가 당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I call이 아니고 I am called. He call이 아니고 he is called. 이런 식으로 be 플러스 피피 형태로 모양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는 불립니다. He is called. 자, 이제 뭐라고 불리는지 붙여주면 끝납니다. The king of golf. 그냥 왕이 아니고 골프의 왕이라고 불린다. 뭐 주변 친구들 중에 골프를 너무 잘 치는 친구가 있어서 야, 넌 골프 왕이다. 골프 진짜 잘 친다 라고 하면 He is called the king of golf. 이런 식으로 부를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 call이 소리쳐서 부르는 거 이것도 포함되지만 누구를 어떻게 불려준다는 것까지 같이 기억해 주시면 문장을 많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친구들한테 나를 뭐뭐라고 불러줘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도 합니다. 만약 제가 여러분한테 Please call me English coach 그러면 저를 영어 코치라고 불러주세요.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이름이나 별명을 넣어서 이런 문장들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겁니다. 자, 그러면 또 call의 다른 느낌은 뭐가 있는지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Call은 전화하다라는 느낌으로도 많이 사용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소리쳐 부른다는 느낌으로 사용될 수 있다고 했죠. 자, 전화로 누군가를 부르는 거니까 전화하다라는 느낌까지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아마 이 표현이 익숙하신 분들이 많을 건데요. 이 표현 들어보셨나요? 어, 내가 나중에 call back 할게. Call back, 전화하다 뒤로. 그렇게 해서 나중에 전화하다라는 느낌을 call back 라고 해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익숙한 느낌에서 확장해 나가시면 좀 더 잘 외울 수 있거든요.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던 콩글리시들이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전화하다라는 느낌을 가진 call을 문장 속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전화해 라고 한다면 call me anytime 이렇게 할 수 있어요. Call me 요거 이제 외워주세요. 나에게 전화해 이렇게 되겠죠. 물론 그 다음에 뭐 어떤 대상이 나오면 뭐뭐라고 불리다 라는 느낌으로 될 수도 있지만 이런 것들은 네, 표현이 같기 때문에 그 상황, 이 맥락 속에서 이해해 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여기서는 누가 봐도 전화할 상황에 call me anytime, 언제든지 전화하세요 라는 뜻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나와의 전화를 망설이는 사람이 있다면 음, call me anytime, 언제든지 전화하세요. 이렇게 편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Call me anytime. 이렇게 짧고 간단한 표현부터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서 실제 상황 속에서 혹은 그렇다고 생각하고 연기를 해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다시 전화할게 라는 말을 만든다면 I will call you back 이렇게 됩니다. 맨 앞에 I will이라고 했는데요. 이 will은 미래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내가 뭐뭐 할게 이렇게 앞으로 할 일을 설명할 때는 네, 자연스럽게 I will, I'll 이렇게 줄일 수 있어요. I will을 붙이면 I'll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되는구나 해서 바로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겁니다. I will. 자, 그 다음에 덩어리 표현. 여기서는 call you back. 내가 너에게 다시 전화한다는 거죠. 네, 그래서 뭐 전화를 하다가 누가 전화가 오거나 아니면 급하게 처리할 일이 생겨서 갑자기 다시 전화해야 되는 상황에서 어, 내가 다시 전화할게, 다시 전화할게, 나중에 전화할게. 요게 I will call you back. 간단한 표현이니까 외워주는 겁니다. 다시 해볼게요. I will call you back. 네, 그래서 약간 자투리 시간이나 시간이 남을 때 중얼중얼 한번 거려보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I will call you back, I will call you back, I will call you back. 이렇게 여러 번 하면 여러분의 입에 딱 달라붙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실제 상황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까먹으면 또 하면 됩니다. 영어 표현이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서 몇 번 안 불렀는데 입에 착 붙는 그런 단어가 있는 반면 진짜 여러 번 해도 잘 안 붙는 단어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결국 여러 번 반복하고 실제 상황처럼 얘기하다 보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이지 다 우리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다시 전화할게. I will call you back. 이런 것들 연습해주고 나중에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 자, 그러면 다음 문장으로 한번 계속 가볼게요. 잊지 말고 전화해 라고 하면 Don't forget to call me 이렇게 됩니다. 가장 먼저 don't forget. 이 forget, 잊어버리다죠. 그래서 잊어버리지 마 라고 아주 강하게 얘기한다면 don't forget. 맨 앞에 강세를 주시면 돼요. Don't forget. 요게 먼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것을 잊어버리지 않는 건지 얘기할 건데요. To call me. 나에게 전화하다가 되겠죠. 그냥 call me라고 하면 나한테 전화하다가 되지만 to를 붙여볼게요. 그러면 to call me. 그럼 미래 느낌이 돼요. 전화하다가 아니고 전화하는 것을 잊어버리지 마 라는 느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 얘기할 때도 한 문장 너무 길다면 don't forget 요거 하나, to call me 이거 하나, 이렇게 두 가지를 연습한 다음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Don't forget to call me.
Don't forget to call me. 이렇게 여러분 한 다음에 연기를 해보는 거죠. 나한테 전화하는 거 잊지 마. Don't forget to call me. 강세를 이렇게 두 번만 줘볼게요. Don't forget to call me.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자, 다음 문장 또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다시는 나한테 전화하지 마 라고 한다면 Don't ever call me again 이렇게 됩니다. 나에게 전화하단 덩어리 call me를 알고 있으면 느낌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하지 마라고 했으니까 don't이 사용될 건데요. 하나 더 붙여보도록 할게요. Ever, don't ever, don't ever. 네, 그러면 좀 더 강조하는 느낌 돼요. 전화하지 마 이게 아니고 전화 진짜 하지 마, 전화 절대 하지 마. 이런 느낌이 주어질 수 있겠죠. Don't ever call me. 나에게 전화하지도 마. 그 다음에 again. 강세가 뒤에 있어요. Again이 아니고 again. 그러면 한 번 더죠. 나한테 한 번 더 전화하지 마. 이렇게 뭔가 나에게 나쁜 짓을 하거나 나쁜 말을 했다면 얘랑 말도 섞기 싫잖아요. 이 표현을 딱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Don't ever call me again. 부드럽게 연결해 볼게요. Don't ever call me again. 한 번 더요. Don't ever call me again. 이런 느낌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call의 느낌, 부르다, 소리쳐 부르다, 택시를 부르다, 뭐뭐라고 부르다. <laughs> 네, 이런 것들 다양하게 있고요. 여기서 나온 전화를 하다까지 여러분의 것으로 딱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다양한 느낌을 가진 call, 이 동사를 배워봤는데요. 간단한 문장이지만 확실하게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는 게 먼저니까 어, 이거 아직 입에 안 붙었는데 라고 하면 더 많이 그리고 더 실감나게 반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문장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